오늘 하루. 오늘도 유산균을 먹습니다. 아침도 3일 연속 같은 메뉴인 계란장에 밥 비벼 먹기. 그리고 오늘은 학원 갔다가 바로 가족여행을 가야 돼서 짐을 싸서 갔는데요. 아니, 2박 3일인데 짐이 왜 이리 보부상이요? 결국엔 대왕 만두를 짊어지고 가는 모습이다. 학원 끝나고 기차역으로 바로 왔는데 너무 배고파서 감동란도 먹어줬고요.
편의점에서.
기차 타고 막 달려가다 보면 평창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오자마자 저녁을 먹으러 갔어요. 엄마가 먹어본 고기 중에 제일 맛있다고 데려왔는데 진짜 맛있긴 했어요. 차돌박이도 먹고 등심도 먹고 채끝도 먹었는데 진짜 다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숙소 들어와서 구경 좀 하다가 하루 마무리했어요. 아, 내일 여기서 놀 생각에 너무 신나. 그럼 안녕.